오늘은 마네킨을 추천해 주려고 해. 지금 내가 사용하고 있는 마네킨도 이곳 제품이야. 이곳을 추천하는 이유는 단순한 마네킨을 판매하는 곳이 아니라 체형을 공부하고 연구하는 곳이기 때문이야. 발레리나용 마네킨은 처음 봐요. 다른 곳에서 만들지 않는 이런 특수 마네킨을 만든 이유가 있나요?
그런 걸 잘 안 하는 이유가 귀찮아요.
맞아.
그리고 뭐 설사 뭐 비용이 들더라도 그렇게 했는데 고객께서 마음에 안 드시면 이거를 반품받을 확률이 많아요. 그런 것까지 신경 쓰면서 위험부담을 감수하기 싫으신 거예요.
맞아.
그래서 그분들은 할 데가 없는 거예요.
음,
뭐 근데 옷을 입힌데 그 사람들이 원하는 핏을 입혀야 되는데 옷이 안 들어가니까 바스트가 크거나 힙이 크거나 그러면 핏이 안 나오니까 그런 걸 할 데가 없는 거예요.
맞아.
근데 그런 분들이랑 난 그런 걸 감수하고더라도 그런 걸 한 번씩 해보면 제가 배우니까 안 했던 거니까 또 그런 분들이 오시면 또 다음에 또 그런 분이 또 오시더라도 자신 있게 판매를 할 수 있으니까 해보는 거예요.
음, 아, 예,
특수 발레리나 전용 마네킨을 만들 때 실제로 사용하는 분들의 의견을 어떻게 반영하시나요?
그런 게 직접적으로 그걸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정확한 피드백을 받아야 되거든요.
맞아.
그 피드백 없이 나 혼자 이렇게 했지라고 해서 움직이면 망해요.
음,
그러니까 실패하게 돼 있어서 그런 분들이 오셨을 때 제가 이거를 바디를 한 두세 개 더 실패할 각오를 하고 만들어 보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그 한 번 실패했는데 피드백 주시면 그거 가지고 또 해보고 그렇게 해서 완성을 해 나가는 거지 저 혼자 이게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실패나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맞춤 제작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이 장사를 배우기 시작하면서 그냥 만들어진 것만 판매하고 그리고 그냥 주입식이잖아요. 장사는 이것도 스킬이니까 이거는 어떤 거에 좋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런 걸 배워서 장사를 하다 보니까 이게 뭐 그냥 맨날 똑같아요. 이거 얼마예요? 이거 얼마예요? 이거밖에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차피 장사를 해서 이제 뭐 내 일을 하기 시작했으니까 어떤 누가 오셔도 원하는 걸 좀 해드릴 수 있으면 좋은 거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해보는 거죠. 이게 사실은 이것도 한번 실패해가 이거는 제가 부담을 하는 거죠.
음, 가지고 계신 거.
그러면 다음 거는 성공해서 보냈는데 이게 실패했기 때문에 저는 마진이 없는 거예요.
네, 음, 그렇죠.
그냥 배운 걸로 퉁치는 거야.
음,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근데 다음에 그분이 오시면 실패는 없지.
재밌는 마네킨이나 독특한 마네킨이 있으면 몇 개 소개해주세요.
드레스 전용으로 나온 바디인데 디스플레이용, 이런 가봉용이 아니라 이런 뒤에가 이런 식으로 돼서, 네.
어,
그 무슨 타입이라고 그래요? 이 옷이 이렇게 벨처럼 이렇게 되는 거. 드레스가.
네, 그렇네.
아무튼 그런 바디를 위해 전용으로 만들어 놓은 바디예요. 그리고 요 어깨는 이제 한참 파워 숄더가 유행했었잖아요.
아, 예.
그때 나온 제품이에요. 이제 막 매장에서 이제 쓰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어깨가 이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떨어지니까 옷에다가 막 뽕을 대셔갖고 막 DP를 하시고 그러셨거든요. 이제 그런 거를 좀 보완하고자 나온 바디. 찾는 사람이 없는데 그럼 나는 이런 거 갖고 있다니까. <laughs>
특수 마네킨을 맞춤 제작할 때 소비자들이 선택할 수 있는 방법과 과정은 어떻게 되나요?
지금 이제 일반적인 소비자분들은 특이한 바디를 만들고 싶다라고 해서 오시는 분들은 일단 바디에 대한 전문 지식이 없으시니까 이런 겉에 싼 원단 것들만 바꾸시는 게 일반적이세요.
음,
근데 이제 바디에서 좀 아시고 이런 핏이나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좀 공부를 하신 분들은 핏까지 주문을 하세요. 근데 이제 좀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틀을 제작을 하시고, 틀을 제작하는데 이런 모형 제작해서 맨 처음에 흙으로 조형을 해서 그걸 이제 원하시는 사이즈나 핏감들을 다 컨펌을 하신 다음에 그걸 가지고 오케이가 되면 이제 가다 작업을 해요. 그 비용이 한 500에서 600 정도 들거든요. 그렇게 해서 그 바디를 갖고 계시다가 자기가 필요할 때마다 그 가다를 저한테 주셔서 그걸 이제 성형을 하는 거예요.
음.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것들이 조금 부담스러우시면 치수만 얘기해서 대략적으로 오차범위 인정해서 저처럼 사이즈 줄이시는 분들도 있고, 그게 아니시면 이렇게 그냥 있는 사이즈에 원단만 가리를 해서 조금 독특하게 쓰시는 분들도 있고.
최근에 제작하는 디스플레이용 마네킨은 과거와 비교해 어떤 점들이 달라졌나요? 특히 옷가게, 브랜드 매장, 백화점 등에서 활용될 때의 차별화된 특징이나 장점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DP 전용으로 나온 건데 예전에 했던 것처럼 이렇게 그냥 주먹구구식은 아니어서 요즘에 막 바뀌었잖아요. 사람 체형도 바뀌고, 그 다음에 옷을 만들 때 중점적으로 포인트 주는 부분도 바뀌어서 그런 것들을 조금 디테일하게 표현하려고 저희 쪽에서도 발전이 있는 거죠. 이런 같은 경우는 이제 쇄골 같은 것도 좀 만들어 놔서 좀 디테일을 살렸다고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을 가지게 되는 거고. 그리고 사이즈도 예전에는 뭐 4, 4, 5, 6, 6 이런 식으로 나온 거에 그냥 옷을 입히는 게 다였어요. 그냥 우리가 만들어준다.
근데 요즘 옷들은 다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음.
뭐 바스트가 강조되는 옷들도 있고 뭐 그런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거에 부합해서 커스텀이, 사이즈가 되게 좀 애매해졌어요. 이거는 5 바디를 기준으로 해서 뭐 허리는 44에 맞춰놓고 바스트는 66에 맞춰놓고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옷을 입혔을 때 사람이 입었던 것처럼 가장 흡사하게 가려고 이런 것들을 좀 연구를 좀 하긴 하죠.
음.
가봉용 돼지표 바디와 디스플레이용 마네킨은 어떤 차이와 장단점이 있나요?
옛날부터 쓰시던 돼지표 바디인데 이거 안에 플라스틱이 들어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 안에는 종이가 있어요.
음.
종이로 사이즈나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그 위에 스펀지를 하나 덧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직각으로 들어가는 핀이 안 돼요. 한 방향밖에 안 돼요. 네. 그래서 이 바디가 이제 나온 지 진짜 한 4, 50년 된 것 같은데 이 바디는 핏이나 방식이나 이런 게 다 그대로예요. 그러니까 시대가 바뀌면서 사람들이 막 체형이 바뀌는데 이게 한 가지로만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예전부터 아주 오래전부터 이것만 써오셨으니까 이제 다 이렇게 쓰시게 되는 것들이. 학교에서도 뭐 새로운 핏의 바디를 좀 연구해봐라가 아니라 그냥 돼지표 사. 그럼 학생들은 와서 이게 뭔지 모르고 돼지표 팔아주세요? 가져가는 거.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음.
그냥 오리지널 정확한 핏은 굉장히 유지가 잘 돼요. 줄거나 이런 것도 없어요.
네.
네. 그대로 그냥 그대로 쓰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근데 이거는 이 회사 거는 그냥 이 가봉용 옷을 만드는 사람들이 주로 많이 사용하시는 거고, 이런 것들은 이제 매장이나 이런 데서 이제 DP용으로도 많이 쓰시는 거예요.
음.
근데 이거를 이 DP용 만드는 회사에서 우레탄 소재로 만들기 시작했어요.
음. 음.
좀 됐긴 했지만 해서 그거는 이제 장점이 사방침이 다 가능하고 조금 더 사용하시기가 좀 편리하시죠.
네. 음.
뭔가 좀 핀 꼽기 좋으시고 이러니까 어차피 사이즈는 똑같은 거니까.
저도 지금 대보의 우레탄 바디 마네킨을 사용하고 있어요. 우레탄 마네킨을 오래 사용하려면 보관이나 관리에 주의점이 있나요?
이 안에 있는 소재가 우레탄이에요. 우레탄이 이제 바디 이제 틀이 있으면 그 가다에다가 우레탄을 이제 주입을 해서 이렇게 부풀어 나거든요.
음.
그럼 그 부풀어 나는 거를 최대한 억지를 가다로 잡고 있다가 이게 굳으면 이걸 이제 끌러서 이제 이런 마무리 작업을 하죠. 부드럽게 곡선이나 이런 거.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천을 씌워서 나오는데, 이게 세월이 조금 어느 정도 시간이 변하면 이 우레탄이 자체적으로 조금 쭈그러들어요.
음,
이 소재 자체가. 그래서 좀 원단이 좀 남는 거예요.
아, 네, 음,
그래서 좀 줄어들었다 이런 느낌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 단점 하나 빼고는 이 바디는 단점이 없어요. 우레탄 바디.
어,
아무래도 한 2년, 3년 이렇게 쓰시다 보면 살짝 줄어요. 이 갖고 계신 환경 중요해요. 너무 습하거나 건조하거나 이런 곳에 너무 오래 두시면 이게 확률적으로 줄어들 확률이 좀 더 클 수도 있어요.
네, 줄어들어요.
웬만하면 너무 습하지만 않은데 두시면 돼요. 그냥 일반 저기 생활하는 공간에만 두셔도 이렇게 변형되는 건 그렇게 많이 없어요.
음,
디스플레이용 바디를 옷 제작 과정에서 가봉용으로 사용해도 괜찮을까요? 가능하다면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고 불가능하다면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저는 이걸 가지고 옷을 만드시는 거는 조금 추천을 안 드려요. 왜 그러냐면 이거의 전문적인 DP, 이 옷을 만드는 바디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에 만들어 버리면 대중성이 없죠. 사이즈가 그냥 한정돼 버리니까 이거는 그냥 DP 하시거나 진열하실 때 뭔가 좀 옷의 특색을 살려주기 위한 특화된 바디고, 만드실 때는 가봉 바디를 쓰시는 게 좋아요. 아무래도 사이즈나 이런 것들이 좀 정확하니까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하시는 게 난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음.
옷을 만드시는 분들,
의류를 공부하는 학생들이나 업계에 종사하는 분들에게 바디 마네킨 선택과 활용에 대해 조언을 해주신다면 무엇인가요?
옷 하시는 분, 공부하시는 분들은 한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옷도 물론 핏이나 그런 학구적인 것도 좀 배울 게 많겠지만 이런 바디도 좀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자기가 원하는 옷이나 이런 것들이 정말 잘 구현될 수가 있어요. 그걸 모르시고 그냥 옷을 만들어 놓고 그걸 입힐 바디를 대충 고르다 보면 그 바디가 아무리 좋은 옷도 그냥 대충인 바디에 입히면 대충인 옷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배우셨으면 좋겠어요.
이번에 얘기 나누면서 느낀 건 마네킨이 그냥 옷 걸어두는 도구가 아니라 옷의 핏을 살려주는 진짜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야. 옷하는 사람이라면 바디를 제대로 이해하고 골라야 한다는 말이 진짜 와닿았어. 앞으로 올라올 드레이핑 영상도 이곳에서 구입한 마네킨으로 올릴 예정이야. 물론 내돈내산이야. 그리고 이곳 찾아가는 방법은 광장시장 남이문을 바라보고 오른쪽으로 꺾어서 직진해서 10m 정도 가면 대보 디스플레이가 있어. 대보 디스플레이가 있어. 대보 디스플레이가 있어.